안녕하세요. 장중경의 인기검색 시간입니다. 오늘은 2020년 10월 27일이고요. 지금 현재 시각은 오후 12시 57분 1시 가까이 돼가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를 보시면요. 매우, 매우 매우 내리고 있습니다. 다우산업지수, 나스닥 종합지수, S&P 지수 뿐만 아니라 유럽도 1%, 1.9%, 3.71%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독일은 특히 3.71%, 거의 팬데믹이 처음 왔을 때만큼 많이 떨어졌네요. 자, 거기에 반해서 우리 아시아 증시는 잘 지키고 있습니다. 니케이 지수는 0.35% 하락이고요. 상해종합지수도 0.37%만 하락하고 항생만 1.14% 하락 상태이죠. 자, 미국과 유럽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 추측해 보시면 이거죠. 추가 부양책이 잘 안 됐겠죠. 추가 부양책. 얘네들 맨날 협상한다고만 하고 된다 안 된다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있는 거겠죠. 그거하고 요즘 이제 유럽의 2차 팬데믹이 있고, 그 다음에 감염병 관리가 트럼프가 잘 안 되고 있다라는 그런 비난들이 있을 것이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대선은 아직 어둡고 아직 불확실성이 많아가지고 누가 될지 모르고 그런 상황들입니다. 별다른 뉴스는 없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내용들을 보시면 코로나 2차 팬데믹 우려에서 외환 브리핑인데요. 2차 팬데믹이 우려돼서 안전자산인 달러를 확보하려는 움직임 때문에 원달러 환율이 쭉 내려가다가 이제 오늘은 다시 상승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 이제 예를 들어서 달러 환율이 올라가면 보통은 외국인들이 주식을 빼거든요. 근데 오늘은 또 외국인들이 코스피도 그렇고 코스닥도 그렇고 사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조금 많이 사고 있어요, 심지어. 그래서 <laughs> 그런 식의 추측은 의미가 없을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이제 해외 증시를 요약해드리면 경기부양책은 계속 엉망이고 안 되고, 그 다음에 대선은 트럼프가 될지 바이든이 될지, 원래는 이제 블루웨이브가 돼가지고 바이든이 다 될 것 같았지만 점점 트럼프가 따라잡고 있어서 이제 트럼프가 따라잡거나 아니면 이제 대선 불복을 하면 증시에는 좀 악영향을 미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국은 조금 내려가고 있다. 그러나 이것도 원래 나스닥이요, 어저께 이렇게 많이 많이 내려갔다가 장이 끝나고 나서 선물지수는 또 많이 회복을 했습니다. 예. 요거는 이 현물지수인데요. 선물지수는 많이 회복을 해서 그래서인지 오늘 코스피는 그렇게 많이 떨어지지는 않았습니다. 미국이 사실 코스닥은 많이 오르기까지 했고요. 예. 자, 그래서 내용들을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기 또 나온 내용은 어제 와르르 무너진 코스닥 아스트라제네카 희소식에 반응을 할까라는 내용인데요. 코스닥이 떨어지고 있는 거는 역시 홍남기가 아니라 그 3억 때문에 <laughs> 3억 대주주 때문에 떨어졌다는 얘기들이 많이 있죠. 그것 때문에 3억이 넘는 사람들이 파는 것도 있고, 3억이 넘는 사람들이 팔까봐 무서워서 파는 사람이 있고, 3억이 넘는 사람들이 팔까봐 무서워서 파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서 기관이 팔고, 이런 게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뭐 큰 주식, 삼성전자 같은 주식뿐만 아니라 작은 코스닥 주식들도 많이 영향을 받을 수 있다. 근데 이제 오늘 이렇게 오른 건 너무 많이 떨어졌다고 본 것인지 조금 회복을 시켜주는 거라고 볼 수도 있겠고요. 그런 내용들입니다. 코스피, 코스닥 오늘은 큰 움직임은 없고 다만 코스닥은 어저께 많이 떨어졌지만 오늘 좀 회복을 했다. 그래서 하지만 800포인트는 가지 못했다 라는 내용이고요. 그 다음에 외국인은 환율이 올랐지만 오히려 좀 사고 있다. <laughs> 그런 내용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 보실까요? 인기 검색 종목은요. 씨젠, 빅히트, 삼성전자, 한화솔루션, 카카오, 기아차, 박셀바이오, 현대차, 피플바이오, HMM 이런 종목들이 인기 검색 종목에 올랐고요. 그 중에서 오늘은 박셀바이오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셀바이오인데요. 이름이 특이해서 해봤습니다. 박셀바이오입니다. 내용을 보시면 항암면역치료, 항암면역치료, 그죠? 항암면역치료를 연구하는 회사입니다. 항암면역. 자, 암에 맞서서 싸우는 거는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만은, 맨 처음에는, 옛날에는 1800년대부터 시작됐다고 합니다. 잘랐어요. 절제. 잘라버렸습니다. 암이 있으면 가장 완벽한 치료법이죠. 잘라버리면 되니까. 근데 물론 이렇게 절제를 해도 나중에 재발도 하고 그렇습니다. 절제했었고요. 그 다음에 조금 더 세련된 방법이 이제 방사선 치료입니다. 이것도 암을 공격하는 방법이죠. 방사선 치료. 이런 걸 하다가 이제 아시다시피 방사선 치료를 받으면 머리도 빠지고 정상세포도 죽여가지고 이것도 부작용이 굉장히 많죠. 그래서 나오는 거는 표적 항암제라 그래가지고 암세포만 쫓아가서 죽이는 거죠. 네, 표적항암 이것이 이제 3단계고, 자, 2010년대 이후에 그 암치료의 트렌드는 면역항암이에요. 면역항암. 그래서 모두 다 아시겠지만 면역력이 높아지면 암이 생겨도 다 암을 때려잡는다는 내용이죠. 그래서 면역을 높여준다. 근데 이제 단순히 면역을 높아져서 건강하게 만들어서 암을 치료한다 그런 내용은 아니고요. 암세포를 이제 직접 면역세포가 공격하게끔 만드는 그런 약품들을 개발하는 것이 면역항암 치료고요. 면역항암제고요. 그런 걸 개발하는 게 박셀바이오입니다. 이 면역항암은요, 지금 이제 미국 회사들이 주로 주도를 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후발주자라고 합니다. 우리나라는 후발주자고요. 그리고 이 면역항암제 치료 시장은 점점 커지고 있다고 해요. 해가 갈수록 당연히 커지고 있죠. 왜냐하면 절제, 방사선, 표적 이런 것들이 완벽한 치료가 아니기 때문에 면역항암이 현재로서는 가장 최신의 트렌드를 반영하고 있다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런 내용들이고요. 자, 그래서 이 박셀바이오는 암치료의 최신 트렌드인 항암 면역제를 개발하는 회사인데요. 대표이사들이 회사 만드신 분들이 의사 선생님들이에요. 전남대학교 교수님들이고요. 의사 선생님들이 이제 보다 못해 암치료를 하시다가 보다 못해 회사를 만드신 모양이죠. 그래서 항암 면역 회사를 만들었고, 주요 제품으로는 이 뉴스를 보시면 간암치료제가 주요 제품입니다. 간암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고형암으로서 5년 생존율이 굉장히 낮았다고 하는데, 이 면역항암제를 쓰면 뭐 좀 더 높아질 수 있는, 근데 아직 뭐 제품을 만들었다기보다는 임상 기대감이죠. 임상 기대감이고요. 자, 그 다음에 또 특이한 거는 세계 최초 반려견, 자, 이분이신데요. 이분이 대표이사인데요. 반려견, 여기 보시면 반려견의 8살만 넘어가도요. 8살만 넘어가도 반려견들이 암에 많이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박스루킨 15가 이제 그 제품인데요. 항암 면역에 관여하는 여러 사이토카인 중에서도 우수한 항암 면역 증가 치료제가 있다. 우수한 항암 면역 치료 증가 효과가 있다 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기존에는 사람용 항암제를 반려견한테 썼었는데 부작용이 더 좋고 치료 효과가 더 좋다. 그래서 반려견의 항암 쪽에서는 좀 뭐 세계 최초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 벌써 뭐 동물병원들하고 이제 계약을 맺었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간암 치료제, 그 다음에 동물 항암 치료제 이런 것들이 있고요. 이 회사는요, 올해 상장됐습니다. 공모가가 원래 3만원이었어요. 여기 보시면 상장 첫날 나왔죠. 9월 20일 요날 상장을 했고요. 공모가 3만원이었는데 첫날부터 17%가 떨어졌죠. 17%가 떨어져서 훅 떨어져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랬다가 26,000원까지 갔다가 2만원을 찍고 지금 이제 공모가보다 상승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아직 뭐 뚜렷이 막 뭐 매출이 발생한다거나 뭐 큰 대규모 공장을 세워서 뭐를 만든다거나 그런 상황은 아니고요. 일단 개발을 주로 하고 있는 회사고, 하지만 좀 특이한 개발을 하는 거죠. 예를 들어 반려견의 항암 면역은 굉장히 특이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전해드리고요. 박셀바이오, 전남대 의사 선생님들 출신, 의대 교수님 출신들이 개업한 회사죠. 예. 그렇게 말씀드리면서 오늘의 인기 검색 종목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